예, 오늘 본문 우리 고린도후서 십일 장 우리 십육 절부터 이십칠 절 말씀을 중심으로 신자는 자랑의 차원이 달라야 한다. 신자는 자랑의 차원이 달라야 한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을 어, 말씀을 묵상하고 또 준비하면서 어, 바울이 왜 내가 좀 자랑하더라도 그것을 받아들여주면 좋겠다. 그 이유를 좀 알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오늘날 우리 한국 교회의 모습이 좀 그렇지 않는가. 사실 바울은 자랑한다는 것 자체가 어색하고 부끄러웠습니다. 그런데 이 거짓 사도들은 자랑을 잘했습니다. 그러니까 듣는 사람들이 야, 대단하다. 그분에게는 뭐가 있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그동안 일 년 육 개월 동안 고린도교회를 개척했던 바울로부터 마음이 이제 멀어지는 거죠. 왜냐하면 자신감도 있고 실력도 있고 또 말도 잘하고. 그래서 요즘 교회도 좀 피알 시대가 아닌가. 간혹 이제 광고 회사에서 제게 연락이 옵니다. 목사님, 예람교회 버스에 그 광고하는데 그 광고를 하게 되면 부흥이 많이 된답니다. 물론 그분은 뭐 자신이 좀 또 광고료를 얻어서 수입을 거두고 또 교회를 이렇게 또 연결시키는 뭐 그런 일을 하는 분인데요. 저는 그게 싫은 겁니다. 왜 교회가 피알을 해야 됩니까? 상품입니까? 그래서 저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아, 다른 교회 좀 피알할 수 있는 기회 주시고, 어, 교회는 피알하는 곳이 아니라 어, 죽은 영혼들이 교회 와서 구원받는 곳이지 피알에서 부흥하는 그런 곳은 아닙니다. 아, 다른 분들에게 좀 이렇게 다른 교회 좀 알아보시죠. 막 다른 교회들이 있는데 우리 교회만 이렇게 유독 말이지 뭐 한다는 게 저는 그게 어색하고 그게 마음이 불편합니다.
사실 바울은 자랑을 할 줄 몰랐습니다. 바울이 자랑하는 게 늘 약한 겁니다. 나 부족합니다. 나 고난을 많이 당했습니다. 많이 힘들었습니다. 근데 그런 그 목회관이, 선교관이 오늘 이 시대에 먹힐까요? 오늘 저는 이 말씀 묵상하면서 아, 바울이 지금 오늘 어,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는지 충분히 공감이 갔습니다. 왜냐하면 거짓 교사들과 바울은 자랑하는 차원이 달랐거든요. 자, 우리 십육 절 말씀 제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다시 말하노니 누구든지 나를 어리석은 자로 여기지 말라. 만일 그러하더라도 내가 조금 자랑할 수 있도록 어리석은 자로 받으라. 자, 바울은 자기를 자랑한다는 것은 참 어리석은 일이다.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거든요. 어. 또 그건 세상적인 것이다. 요한 일서에 보면 세상적인 것이 세 가지 특징이 있거든요. 어떤 특징입니까? 육신의 정목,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거든요. 우리가 홈쇼핑이나 광고나 뭐든 보면 뭐 그런 거 아닙니까? 그죠? 홈쇼핑에 들어가면 그거 안 사면 뭐 큰일 날 것 같고 땅이 꺼질 것 같은, 그래서 꼭 사게 만드는, 꼭 필요한 것도 아닌데, 그리고 이 세상에서의 어떤 그 자랑시키는 거, 뭐 새로운 뭐 이렇게 그 스마트폰이든 뭐 새로운 전자 제품이든 우리 사면 그 자랑시키는, 물론 우리가 자랑시키고 욕구들이 다 있죠. 그런데 적어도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것 자랑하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게 어리석은 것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어 이제 고린도 교인들에게, 근데 내가 좀 어리석다, 어리석은 취급을 당해도 내가 조금 자랑할 테니까 그것을 용납하면 좀 받아들여주면 좋겠다. 왜냐하면 고린도 교인들이 거짓 교사들이 그 자랑을 말이죠, 거기에 어필했고, 와, 저분 대단하다, 막 그런 어떤 홍보 효과 또는 미혹을 당하는 그 모습을 보고 뭐 자신은 뭐 그렇게 안 한다고 가만히 있어서 될 일이 아니고 자신도 거기에 대해서 자랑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게 참 어리석고 미련한 거 알지만 할 수 없어서 그 자랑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우리 십칠 절 말씀. 그러면서 이제 이런 언급을 하고 있죠. 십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말하는 것은 주를 따라 하는 말이 아니요 오직 어리석은 자와 같이 기탄 없이 자랑하노라. 자, 자신이 지금 자랑하는 거 이것은 주님이 시켜서 하는 게 아니라 주님이 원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어리석은 자와 같이, 어리석은 자가 누굽니까? 거짓 교사들이고 그 거짓 교사들의 말에 미혹당하는 고린도 교인들을 향해서 말이죠. 나도 한번 좀 기탄 없이 내가 좀 자랑을 해보겠다. 이 바울이 지금 뭐 덩달아서 자랑하는 건 아니고요. 자기 자랑하는데 의도가 있습니다. 어떤 의도일까요? 좀 차원이 다른 자랑인데요. 분명히 바울이 지금 자기 자랑하는 이제 이유가 나오는데, 자, 먼저 거짓 교사들의 그 자랑에 대해서 이제 책망을 하는데요. 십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러 사람이 육신을 따라 자랑하니 나도 자랑하겠노라. 여기 여러 사람이 누굴까요? 고린도 교회에 들어온 거짓 사도 또는 거짓 교사들. 그들이 이제 자랑하는 것은 어떤 자랑이라고요? 육신을 따라하는 거라는 거죠. 우리 신앙인들은 육신은 죽이는 것이고 영은 살리는 것이거든요. 그래 오늘 우리 교회에서 또 우리가 자랑하는 것을 우리 이렇게 보면 육신의 것을 자랑하나요? 아니면 영적인 것을 자랑하나요? 지금 거짓 교사들이 자랑하는 것은 육신의 것이라는 거죠. 구체적으로 뭡니까? 나 누구의 추천받았다. 나 학력이 어느 정도다. 나는 어떤 가문에서 자라났다. 뭐 어떤 학위를 받고 어떤 수상을 받았다. 나 어떤 큰 교회에서 섬겨본 적이 있다.
뭐 이런 뭐 사실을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는데 그것이 자랑이 되면 안 되거든요. 근데 바울은 그런 그 자랑이 육신을 따라 자랑하는 거다. 근데 바울은 그런 자랑을 하고 싶은 마음이 없는 거죠. 왜냐하면 그리스도를 알고 나서부터는 육신을 따라 자랑한다는 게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그런데 아무것도 아닌데 교인들은 말이죠. 그 육신의 이런 자랑하는 그거, 거기에 마음이 혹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목회자도 막 그쪽에 말이죠. 그냥 그분들이 어필하고 그게 좋아하니까 그러면서 영적으로 타락하게 된다는 거죠. 바울은 참 이것 때문에 마음, 마음 아파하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이렇게 고린도 교인들을 권면합니다. 십구 절 시작. 너희는 지혜로운 자로서 어리석은 자들을 기쁘게 용납하는구나. 아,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 향해서 너희들이 스스로 참 지적 능력이 높고 수준이 있다 그러고 고상하다고 그러면서 어리석은 자들, 즉 거짓 교사들의 말이죠. 그런 육신의 자랑을 너희들이 잘 기쁘게 용납하는구나. 잘 받아들이는구나. 거기에 대해서 이제 바울은 안타까워하는 거죠. 거짓 교사들의 그런 자랑이 그들에게 먹힌단 말이죠. 심지어 어느 정도 먹히는가 하면, 야, 바울은 형편없네. 우리가 대단한 줄 알았는데 바울은 별 볼 일 없고 영적으로 힘이 없으니까 재정적인 지원을 해달라고 말도 못하고 미안한 줄 아니까 거짓 교사들 그걸 공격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바울이 순수하게 정말 교회를 사랑하고 복음을 위해서 섬겼는데 그게 오히려 비난거리로 둥갑해 버리는 안타까움, 그것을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거짓 교사들의 실체를 이렇게 지적을 합니다. 우리 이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누가 너희를 종으로 삼거나 잡아먹거나 빼앗거나 스스로 높이거나 뺨을 칠지라도 너희가 용납하는도다. 이 거짓 교사들은 상당히 권위적입니다. 그죠? 그래서 자기 자신을 막 이렇게 과시하고 또 카리스마를 강조하면서 고린도 교인들을 말이에요, 종으로 만들어서 시키면 안 하면 안 되도록 종을 부려먹듯이 이용을 한단 말이죠. 또 그들에게 가진 것들 말이죠. 잡아먹거나, 이게 짐승의 말이죠. 막 그냥 개걸스럽게 먹는 것을 이렇게 묘사한 건데요. 또 빼앗거나 스스로 높이거나 막 그렇게 해도 아멘 아멘 하고 언제 우리도 저렇게 되나 그 부러워하면서 말이죠. 은혜를 받는다는 거죠. 심지어 뺨을 칠지라도, 뺨 치는 것은 신성 모독할 때 뺨을 쳤거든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부로 말하고 막 그렇게 행동하면서도 행동하는데도 그들이 잘 받아들인단 말이죠. 이게 이단들의 특징 아닙니까? 교수가 뭐라 그러면 그대로 하잖아요. 재산 뭐 다 팔아갖고 말이죠. 어느 선교지는 말이죠. 그런 직장에서 일하면서 자기 생활비의 전부들, 수익 전부를 말이죠. 그 이단에 말이죠. 다 갖다 바치는. 뭐 그래도 기쁨을 하지 않습니까? 그걸 잘 받아들이고 있구나. 자, 우리 이십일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우리가 약한 것 같이 욕되게 말하노라. 그러나 누가 무슨 일에 담대하면 어리석은 말이나마 나도 담대하리라. 참 바울의 말이죠. 그 이렇게 자신이 자랑하는 것도 그냥 뭐 아주 세게 자랑하면 될 텐데 그 자랑하는 것도 부끄러워서 말이죠. 뭐 내가 자랑할 거는 부끄러운 것밖에 없다. 그 자랑하는 것 자체가 욕되지만 내가 그렇게 말해야 되겠다. 오늘 지금 우리 이십일 절 말씀 보면요. 나는 우리가 약한 같이 욕되게 말하노라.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저도 잘 못, 못 알아먹겠는데. 그만큼 바울은 자기 이야기하는 거, 자기 자랑하는 거 되게 조심스럽단 말이죠. 안 하고 싶은데 이 고린도 교인들의 수준을 보니까 안 할 수가 없는, 그러면서도 그냥 직선적으로 이야기하냐면 빙 둘러갖고 말이죠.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을 하는 건가? 이 보면은 누가 무슨 일에 담대하면, 이건 누가 무슨 일에 자랑하면 그런 뜻이거든요. 나도 자랑하겠다.
자, 우리 이십이 절, 이십삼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히브리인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이스라엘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아브라함의 후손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하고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거짓 교사들이 자랑하는 거, 나도 그 자랑할 거리 그거, 나도 그 이상이다. 나도 히브리 사람이고 나도 정통 이스라엘 사람이고 아브라함의 후손이고 나는 당대에 유명한 가말리엘 문화의 생도다. 내가 말을 안 해서 그렇지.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나는 더욱 그러하다. 바울은 어리석은 말을 하는 그것이 참 정신없는 말을 하는 뭐 그런 것과 같이 연결시키는데요. 그래서 바울은 한참 말이죠. 막 자기 자랑하는 것 같다가 나중에 어떻게 합니까? 자기가 복음 때문에 고생한 거 자랑을 합니다. 아니, 요즘 사역을 하다가 고생한 거 이야기하면 좋아합니까? 선교사님이 선교지에서 고생한 이야기하면 옛날에는 그런 이야기를 하시면 얼마나 선교사님이 고생 많으셨나 같이 공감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다는 아니지만 고생하고 힘든 이야기를 하면 굉장히 불편해합니다. 뭔가 조금 다른 의도가 있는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한단 말이죠. 요즘 세대가 그렇지 않습니까? 부모가 고생한 걸 이야기하면 자녀들이 공감하면서 현실을 귀하게 여깁니까? 그래서 아예 말을 안 하잖아요. 이런 어떤 그 시대에 바울은 왜 자기 자랑을 하다가 복음에서 고난을 당하는, 죽을 뻔했다, 몇 번 고생하고 정말 춥고 배고프고 목마르고 굶고 막 그냥 생고생했다, 뭐 그런 거 아닙니까? 바울이 지금 이 자랑에 대해서 자기 자랑을 지금 하는 목적은 거짓 교사들이 그 자랑하는 목적이 뭔지를 알아야 된다는 거죠. 자랑하는 그 자체에 마음이 혹하지 말고 저분이 왜 저런 이야기를 자꾸 하는 거지? 거짓 교사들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고린도 교인들을, 교회를 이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게 아니고 나는 복음을 위해서 헌신했고 내 생명을 걸고 최선을 다했다. 이것이 진정한 자랑이다. 자랑의 동기가 육신적인 자랑이 되면 안 되고 정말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랑이 된다. 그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말이죠. 나도 자랑을 하고 자기 고생하는 이야기를 이렇게 언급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교회에서 무엇을 자랑합니까? 또 어떤 자랑에 마음이 동합니까? 정말 이 바울은 육신적인 이런 자랑을 우리가 하는 거 정말 불편하고 불편하고 부끄러워하고, 바울은 늘 나는 내 약함을 자랑한다. 그걸 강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랑할 때 그 사람 누구를 자랑하냐? 자기를 자랑하냐? 주님을 자랑하냐? 또 누구의 유익을 위해서 그렇게 하나? 그것을 우리가 점검을 해야 됩니다. 참 바울은 대제사장의 조정을 받으면서 믿는 사람들, 기독교인들 핍박하고 또 체포하고 그러면 대우받으면 살 수 있거든요. 학벌도 있겠다. 로마 시민권도 가졌겠다. 그렇게 고생할 필요가 없는데 그냥 복음을 위해서 말이죠. 그냥 받은 복음 그대로 전하다가 그렇게 고생을 당하, 고생을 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런 자신이 이렇게 많은 고통을 겪었다. 이거 언급하는 이유가 뭘까요? 사실 오늘날 교인에게, 교인들에게도 이런 고생한 이야기를 하면 별로 안 좋아합니다. 축복받은 이야기를 많이 해야지. 먹히지. 아, 복음 때문에 내가 이런 고난받고 죽을 고생했습니다. 야, 나는 믿어도 그렇게 안 믿어야지. 살살 믿어야지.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진정으로 주님 사랑하고 주님을 섬기는 분들은 우리의 자랑의 차원이 분명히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십사 절 말씀 읽고 말씀을 맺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우리를 부분적으로 알았으나 우리 주 예수의 날에는 너희가 우리의 자랑이 되고 우리가 너희 자랑이 되는 그것이니라. 참 우리 진정한 자랑은 육신의 자랑이 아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시는 그날에 성도들이 우리의 자랑이 되고 또 우리가 너희의 자랑이 되는, 정말 주님 앞에서 주님의 이름으로 서로 자랑하는 그런 차원 높은 자랑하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자신의 유익이 아니라 교회의 유익을 위해서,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육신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주님을 자랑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 되기를 축원합니다.